셰익스피어의 작품 가운데 클레오파트라라고 하는 그 몸에서 나오는 향기가 얼마나 짙은지 바람도 그 향기에 이와 같이 멈추더라고 하는 대화가 있다고 합니다. 향기라고 하는 것은 인간만이 아니라 말 못하는 바람까지도 좋아한다, 이란 말이 되겠습니다. 이 향기라고 하는 이것은 향기를 토하는 이와 꽃만 향기를 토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도 향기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꽃에도 향기가 만발하는 꽃이 있고 그 꽃에도 향기가 나지 아니하는 꽃도 있습니다. 같은 원리입니다. 우리 인생에게도 향기가 풍겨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향기가 전혀 아니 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우리 신자도 향기 나는 신자가 있는 반면에 향기가 전혀 없는 악취만 풍기는 신자가 있다, 이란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향기가 가득한 신자의 모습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외모를 보면 그는 너무너무 초라한 여인입니다. 여기 예수님을 초청한 시몬이 그 여자를 바라볼 때 그 여자는 비천하고 말로도 할 수 없는 죄인입니다 하고 낙인을 콕 찍어 놓는 여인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은 사람들이 볼 때 외모로 볼 때는 비천하고 볼품없는 여인이었지만은 예수님에게 오늘 본문 말씀에 행동한 이 행동을 보면 그는 극히 바로 향기를 토하는 꽃처럼 엄청난 향기를 그 가정, 그 주위에 많은 사람들에게 향기가 풍겨 나왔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에 나타난 이 무명의 여인은 신분상으로 볼 때에 바로 비천한 여인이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잘것없는 죄인이었고 또 여기서 보면 많은 사람들에게 멸시와 천대를 받는 시궁창의 여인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초라한 외모와는 전혀 다르게 그윽한 향기를 풍겨내고 있음을 볼 수 있었고 이로 인하여 그의 여인의 이와 같은 액션을 통해서 예수님께 엄청난 칭찬을 받은 여인으로 등장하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의 하는 이 행동이 얼마나 중요했던지 간에 사복음서에까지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6절로 13절이나 아니면 마가복음 14장 3절로 9절 말씀이나 요한복음 12장 1절로 8절 말씀과는 조금씩 다른 경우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31절에 보니까 죄인으로 나타나 있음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 여인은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이 죄인은 대간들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기 죄인이란 말은 NIV 영어 성경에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냐면 죄된 삶을 살아가는 자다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는 곧 인간이 정상적으로 살아가야 할 여인인데 이와 같이 그러지 못하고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여인이었다 이 말이에요. 이 의사인 누가는 이 여인을 판단하기를 바로 이 한마디로 말해서 창녀다라는 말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이 여인을 일러서 막달라 마리아다라고 말을 하지만은 제가 볼 때는 이 막달라 마리아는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우리 성경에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었다는 것은 바로 그대로 이름이 나와 있어요. 막달라 마리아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네가 지금 막달라라고 하는 이와 같은 동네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막달라 마리아가 아니다 이런 말이에요. 이름도 없는, 이름이 나타나지 않는 무명의 기생이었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바로 이 여인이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데 사람들이 바라보면서 야, 저거 참, 저 여자 저거 보통 여자가 아니야. 아? 저 여자 저거 인간이야 저기. 이럴 정도로 이런 여자가 예수님이 바로 시몬의 집에 온다는 소식을 듣고 값비싼 향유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머리에서부터 발끝에 부어드렸으며 당당하게 예수님 앞에 나타난 것이 아니고 예수님 뒤로 가서 발곁에서 부어드리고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겨주는 아름다운 여인이었습니다. 창기의 이 여인은 향기를 토하는 여인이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향기가 얼마나 높게 높게 이와 같이 나타났는지 그 집안 온 집안에 향기가 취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서 이 여인은 향기를 품어내는 여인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대간절 이 여인이 높은 향기를 어떻게 품어낸 성도인가를 오늘 이 시간 본문을 통해서 향기 높은 봉사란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오늘 본문 38절에 보니까 봉사의 자세가 향기 높았기 때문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38절에 그 봉사의 자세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주님을 초대한 집주인 바리새인은 전혀 다른 반대의 형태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하기를 저 여인은 이 죄인인데 하고 속으로 생각하면서 죄인을 예수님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그것을 아시고 이 시몬에게, 바리새인 시몬에게 말씀합니다. 야 시몬아, 너는 내가 들어올 때 유대인이 관례상으로 행하는 물도 떠와서 내 발을 씻겨주지도 않고 네가 와서 내게 이와 같이 포옹도 하지도 않고 여러 가지 유대인들이 취해야 할 원래 손님을 초청해서 이와 같이 취하는 기본적인 자세도 취하지 않았는데 저 여자는 내게 들어오자마자 머리에서 향유를 붓고 발에 입을 맞추고 또 머리털로 내 발을 씻었느니라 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주인이 손님을 초대하는 데 있어서 이와 같이 유대인의 규례, 이 정상적으로 기본 규례도 지키지 아니했는데 저 여인은 그렇지 아니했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너와는 다르다 이런 말이에요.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고 아이고 저 여자 저 여자 못 살 여자 저 여자 기생 아니야 기생 아니야 그러지만은 이 여인이 지금 나에게 와서 행하는 이 행동은 너보다 훨씬 낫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여인의 봉사는 38절에서 겸손하게 하는 봉사였다 말이에요. 대다수 사람들이 어차피 예수님에게 잘 보이려고 하고 있고 오늘날 교회로 따지면 교역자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 여인은 예수님 앞에 당당하게 나타나서 그 향유를 가지고 온 것이 아니고 예수님 뒤로 와서 발곁에서 머리에 부어주고 예수님 발에 이와 같이 머리털로 씻으며 입을 맞추었다. 겸손이지요. 당당했던 모습이 아니라 나는 죄인인데 내가 이분에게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데 내가 감히 그 앞에 설 수가 있으냐. 그러니 예수님 뒤로 와서 이와 같은 행동을 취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보고 일을 해야 바른 봉사를 해야 하겠는데 어떻게 하면 이 예수님이 흡족해 할까? 내가 이와 같이 받은 그 십자가의 은혜를 무엇으로 표현하면 좋을까 하는 마음으로 그는 예수님의 뒤로 가서 예수님의 이러한 일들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절대로 이와 같이 시험에 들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교인들은 시험에 잘 드는 교인들은 목사님에게 잘 보이려고 막 그러다가 시간 투자하고 헌금하고 돈 투자하고 몸 투자하고 이렇게 다 해놓고 나중에 이제 조금만 비틀어지면 시험에 들어요. 시험에 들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 여인은 시험 들 필요가 없어요. 왜? 아주 낮은 자세에서 겸손한 자세에서 봉사를 해서 시험 들 필요도 없고 그의 가슴에는 십자가의 은혜로 가득 찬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볼 때 이 여인은 절대로 시험 들 일이 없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하지 않기 때문에 실컷 물질로 봉사하고 시간 봉사하고 여러 가지 봉사를 다 해놓고 그만 시험에 딱 드는 경우들이 없지 않습니다. 이럴 때 목회자의 눈에서 눈물이 두둑두둑 흐르게 난다고요. 왜 그러냐? 저렇게 충성하던 분이 왜 저럴까? 그래야만 안 되는데 하고 이렇게 눈물을 흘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겸손은 바로 향기입니다.
겸손은 향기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반면에 교만은 악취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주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를 가까이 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겸손하게 봉사를 했다. 그리고 38절에 보니까 이 여인은 바로 헌신적으로 봉사를 했다 하는 것을 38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뒤로 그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저가 머리털로 씻고 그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부었다라고 했습니다. 이 제주도에 가면 우리 국제기생들이 많대요. 국제기생들이. 그런데 그 중에 이제 예수를 믿는 국제기생이 있답니다. 저희들 목회자의 말을 들어보면 그래요. 그래서 주일날 딱 되면 이분들이 한복을 다 갈아입고 예쁘게 이렇게 꾸며가지고 나온대요. 그러면 이제 설교를 마치고 목사님이 축도를 하고 이제 교인들 이제 인사하기 위해서 딱 나와 있으면 기생들이 오면 엉덩이를 턱턱 떠들면 왔어? 이랬대요. 그게 그만 목사님과 그들의 인사 방법이래요. 그런데 이분들이 오면 국제기생이니까 돈은 많대요. 돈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오면 뭐 교회 카텐 전부 자기들이 다 하고, 그 다음에 목사님 뭐 해주고, 그 다음에 교회 필요한 거 있는 찾아보고 있으면 전부 자기들이 한대. 돈에 그렇게 돈을 가지고 헌신을 하는 거예요. 돈을 가지고 헌신. 그러면서 그 마음에 예수가 없다면 아예 그리 하겠습니까? 그 마음에 십자가가 없다면, 은혜가 없다면 그리 하겠습니까? 그리고 은혜를 받으면 그 자리를 또 벗어나야 돼요. 예, 그렇지 않아요? 그렇다고 계속 국제기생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안타깝다, 이런 목회자의 말을 들은 일이 있습니다. 오늘 봉독하는 이 여인이 똑같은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어주었습니다. 여인에 있어서 머리털은 가장 바로 고귀하고 영광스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처럼 영광의 상징인 머리털로 상대방의 얼굴에다가 하는 것 아니고 발끝에, 이 발은 우리 신체 가운데 아주 낮은 부분이고 더러운 부분이잖아요. 그런데다가 거기까지 부으면서 입을 맞추고 머리털로 자기 예수님의 발을 씻었다고 하는 것은 헌신적인 봉사가 아닐 수 없다. 이런 말. 이런 자기의 몸을 바치는 것입니다. 헌신은 곧 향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헌신이 바로 향기. 그 문제는 우리 레위기에 보면 이 번제를 드리는데 번제는 화재라, 다른 말로 표현하면 화재다라고 말합니다. 이 번제가 왜 화재냐? 모든 짐승을 잡아서 소를 잡든지 뭘 잡든지 잡아서 하나님과 번제를 드릴 때 그것을 전체를 불태워드리는, 그래서 불태워드리는 그 냄새가 얼마나 독하겠어요. 그런데 여호와께서는 그 불태워드리는 그 향기를 기뻐하신다. 그래서 그것이 화제다, 아름다운 향기니라고 레위기 1장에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기에 이 여인의 헌신은 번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의 몸을 다 주님께 드리는 이런 모습입니다. 헌신은 곧 향기입니다. 우리가 로마서 12장 1절 말씀에 바울 사도도 말하기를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또 이 여인은 38절에서 진심으로 봉사를 했던 여인입니다. 여기 이 여인은 몸으로만 봉사하는 것이 아니고 마음을 바쳐서 봉사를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증거가 38절 하반절에서 보면 그의 발에 입을 맞추었다고 했습니다. 입을 맞췄다는 것은 십중팔구 사랑하지 않으면 어떻게 발에다가 입을 맞출 수가 있겠습니까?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진심이 여기에 이 모습 속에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 말씀에 예수님의 초청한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자기 집에 모셔오고도 이와 같이 입을 맞추지 아니했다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진심으로 대접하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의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는 없습니다만은 그때 시대적 상황으로 보나 오늘 본문의 문맥을 보아서 볼 때에 바로 의무적으로 대접을 했지 않았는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니면 명예욕 때문이거나 아니면 자기 체면 때문에 마저 못해서 예수님을 대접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가슴에서 우러나는 사랑을 예수님께 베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하는 봉사, 여러분 한번 해보십시오. 진심으로 하는 봉사는 어떤 결과를 가냐? 향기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진심을 빼놓고 나서 봉사를 하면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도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모든 것을 다하여 하나님 여호와께 올려드리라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심이 빠지면 향기가 없다 이 말이지요. 진심으로 하는 대접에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주님은 봉사하는 시간이 많다거나 봉사하는 양이 많다거나 이것도 중요하지만 문제는 봉사하는 그 사람의 중심이 어떠느냐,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그의 중심이 온전하게 드리는 정신이 있었느냐, 그가 성의를 가지고 봉사를 하느냐 하는 것을 주님은 보고 계십니다.
정성과 성의 없는 봉사는 향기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봉사 속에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여인은 38절 하반절에 말하기를 전심을 다해 전력을 다해서 바로 봉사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참기름 기름을 부어 봉사를 했다고 했습니다. 말로만 봉사한 것이 아니라 입으로 봉사한 것이 아니라 그는 실제로 봉사를 했습니다. 값진 나드 한 근을 가지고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예수님께 부어드렸습니다. 그가 아낌없이 봉사를 했습니다. 있는 힘을 다해서 봉사를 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가장 귀한 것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장 귀한 것으로 예수님께 봉사를 했다, 이런 말이에요. 이 한 근이 얼마나 되냐? 노동자 1년분에 이와 같이 값어치가 되니까 300데나리온의 높은 돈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전심전력한 봉사요 향기가 나는 법입니다. 그렇다면 인색한 것이 아니고 바로 자기의 전력을 다해서 했으니까 향기가 안 날 수가 없습니다. 억지로 하는 것은 향기가 없습니다. 그러나 있는 힘을 다해 하는 봉사는 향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두 번째는 봉사의 동기가 어땠느냐? 봉사의 동기가 너무너무 좋았다, 높았다 하는 것이 47절에서 밝혀집니다. 47절에 보면 이 여인의 봉사의 동기를 밝혀주고 있는데요. 이 여인은 사죄의 은혜에 감격해서 봉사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이 자기를 싫어하지만은 기생으로 취급하지만은 이 여인은 그렇지 아니했습니다. 이 47절 이 말씀에 이와 같이 해석상 논쟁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논쟁이 있느냐? 사랑이 용서의 원인이냐, 아니면은 사랑이 용서의 결과냐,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여인이 주님을 사랑하고 봉사한 것 때문에 용서를 받았다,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주님의 용서를 받음으로 이 여인의 너무너무 그 십자가의 은혜가 너무 감격해서 주님 앞에 이러한 귀한 것을 올려 부어드렸다, 이렇게 해석하는 분이 있습니다. 다시 말을 하자면 사랑과 봉사를 많이 한 덕에 사죄를 받았느냐, 그렇지 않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가 예수님께 이와 같이 사랑과 봉사를 많이 했기 때문에 사죄를 받았다고 한다면은 이것은 로마 카톨릭의 바로 해석입니다. 카톨릭은 한마디로 말해서 공덕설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카톨릭은 사죄에 있어서 인간의 공덕이 존재한다라고 말을 하고, 그러니까 저들에게 면죄부라고 하는 것이 생기게 되고 연옥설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개혁주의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인의 사죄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 은혜에 젖어서 이러한 행동을 한 것이다, 이 말이에요. 자기에게 가장 귀중한 옥합을 예수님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부어드렸다 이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의 헌신한 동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에 젖어서 감격할 때 찬송을 불러도 그 찬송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눈물을 흘리며 찬송을 부르면서 회개의 장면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심령 속에 십자가의 그 은혜가 없으면 찬송을 불러도 냉랭하고 설교를 들어도 별 볼일 없고 성경을 볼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는 이와 같은 깜깜무소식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내 가슴 속에 십자가의 그 은혜가 풍성할 때에 모든 향기가 만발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여인이 바로 그랬다 이 말이에요. 어떤 이는 그 동기가 예수님을 섬기는 것에 따라서 그의 향기가 될 수 있고 때로는 그 향기가 아닌 악취가 될 수 있다고 해석을 합니다. 어떤 이는 봉사를 하되 자기의 벌을 피하기 위해서, 자기가 이 기생이니까 그 벌을 피하기 위해서 그래 했다, 마지못해서 했다, 이렇게 해석하는 분도 있습니다. 또 어떤 이는 자기 배를 채우기 위해서 그래 했다라고 해석을 하는 분도 있습니다. 육신의 유익을 위해서 했다고 합니다. 실리를 위해서 했다고 해석을 하는 분도 있습니다. 자기가 살기 위해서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47절의 말씀의 내용을 보면 분명하게 이 여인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엄청나게 깨달은 여인이었다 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이는 체면상으로 이와 같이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분도 있습니다. 이것은 주님을 이와 같이 사랑하는 방편이 아닙니다. 가장 미워하는 외식 속에 처해 있는 악취가 날 것입니다. 어떤 이는 복을 받기 위해서 그랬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 여인이 행한 이 행적을 보면 십자가의 은혜 속에서 은혜 받은 것, 사죄받은 것에 너무 감격하여 주님께 이러한 행동을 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여인은 한마디로 구속의 은혜에 감격해서 이러한 봉사를 했다 이런 말이에요. 마음부터 살아나와서 자진해서 봉사를 했습니다. 타산적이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유익을 먼저 계산해보고 봉사질을 아니했습니다. 체면을 세우거나 염치를 생각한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자기의 전 체면이나 염치를 세우면 향기가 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그러지 아니하고 자기의 전신을 다해서 예수님께 바쳐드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는 구속의 감격도 어디에서 나옵니까? 그 구속의 감격은 바로 깊은 죄의식에서 나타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47절 말씀에 사죄함을 받은 것이 많은 자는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사죄함을 적게 받은 자는 주님을 덜 사랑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보세요. 죄를 짓고도 죄를 안 짓다고 하는 이와 같은 판에 이 여인은 주님 앞에 사죄의 은혜를 듬뿍 받았던 여인이었다. 죄가 많아서 많이 사함받았다는 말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의 그 은혜에 젖어서 그 은혜의 감격에서 주님 앞에 이와 같이 헌신하는 모습이었다. 그러므로 그는 바로 주님을 많이 많이 사랑한 여인이었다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죄값의 공포를 느끼는 자가 구속의 은혜에 감격하게 되고 그래서 아낌없는 봉사를 하게 되고 보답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값은 바로 지옥의 형벌임을 너무나 절실하게 느꼈던 나머지 사죄의 은혜에 감격하여 주님 앞에 이러한 모습을 봉사를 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그의 마음속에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주님께 드려야겠다고 하는 봉사의 정신이 기반을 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봉사를 하고 헌신을 해도 내 마음속에 십자가의 그 은혜에 젖지 못하면, 하나님의 은혜의 사죄함에 대한 그 감격이 없으면 지속할 수 없어요. 조금 하다가 그만 그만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여인처럼 십자가의 은혜에 구속의 이 사죄함에 더욱 감격하여 주님께 봉사하는 이러한 향기를 품어내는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봉사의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이것은 향기가 너무 높았다. 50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50절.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예. 얼마나 이 여인이도 기뻤겠어요. 예. 이 여인도 기쁘고 주님도 이 여인에게 말하기를 네가 죄사함을 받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말하기를 너는 구원을 하였으니 편히 가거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에 바리새인 시몬 바리새인은 저는 기생인데 이렇게 아주 이상하게 눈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왜 그러느냐? 그의 봉사하는 봉사의 향기가 높았기 때문이다. 이 여인의 향기는 주님께 부어드린 결과 그 처소는 모두가 향기로 가득 찼더라고 했습니다. 이 여인의 봉사로 나드향의 고상한 향기는 사람들의 후각을 즐겁게 해주었고 행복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봉사란 이처럼 이웃을 기쁘게 하는 향기요, 남을 즐겁게 하는 향기요, 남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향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50절 말씀을 보세요. 주님의 인정을 해주었습니다. 이 여인의 사랑과 봉사를 주님이 인정해 주었습니다. 이 여인의 신앙이 구원받은 믿음으로 인정해 주고 있습니다. 이 여인의 봉사가 바로 헛되지 않았음을 주님께서 인정해 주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향기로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드렸다. 그 장소에도 향기가 가득 찼다.
그녀의 이러한 봉사의 자세, 그녀의 이러한 봉사의 동기는 주님께 인정받고도 남았습니다. 귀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신으로 주님을 정성껏 섬길 때 반드시 주님이 인정하여 주신다. 이러한 말입니다. 주님을 봉사하되 바로 이와 같이 공지적인 사건으로 의무적으로 이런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여인처럼 은혜에 감격해서 할 때 주님이 좋아하십니다. 우리가 흔히 어떤 일을 자원하여 하고 해놓고 나서 결과가 좋지 못할 때 때로는 시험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일은 왜 그랬습니까? 바로 제가 좋아서 해놓고 그런단 말이에요. 옛날 어른들이 그러잖아요. 지가 좋아서 해놓고 왜 그래? 이런 말 자주 하잖아요. 자기가 좋아서 해놓고 왜 시험에 들어요? 자기가 하고 싶어 해놓고 왜 그래요? 그렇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좋아서 예수님을 믿고 내가 좋아서 예수님을 따라가고 내가 좋아서 예수님을 섬겨야 됩니다.
아멘.
그것은 곧 그 출발점이 어디 있느냐? 십자가의 은혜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를 받지 못하면 주님 앞에 봉사하고 헌신하는 이 모든 것이 인정받을 수 없어요. 그러니 우리가 이 여인처럼 십자가의 그 은혜, 구속의 은혜에 젖어서 주님께 진정한 봉사, 헌신하는 모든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